정말 운동 그만두고 싶었어요. 올해 더 간절했어요, 저는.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될 수가 없다.
빠르게 뛰어 힘껏 박차고 올라 착지. 세단뛰기는 이런 매력이 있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에서 이미 국내에는 이 선수 하면은 야, 이거 성장세가 기대된대 라고 할 정도로 벌써부터 좋은 기록들을 가지고 있는 유규민 선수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세단뛰기 국가대표로 활약하고 있는 유규민 선수라고 합니다.
그 이 세단뛰기라는 종목이 사실 좀 많은 분들이 이제 찾아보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어떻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?
초등학교 때 팔십 미터, 백 미터 선수로 하다가 멀리뛰기도 한 번씩 했는데 중학교 올라가면서 점프랑 이런 걸 좀 잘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지도자 선생님이 세단뛰기를 선수였고 또 권유를 하셔가지고 제가 세단뛰기를 하게 됐어요.
맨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궁금해요. 사실 해봐라고 해서 다 잘할 수 있고 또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.
네. 제가 초등학교 때 이게 세단뛰기 처음 동작이 홉 동작인데 그 동작이 거의 외발뛰기 형태인데 제가 그 훈련을 엄청 많이 해서 어렸을 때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빨리 따, 다른 선수보다 좀 잘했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중학교 때까지 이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다가 고등학교 때 이제 잠시 부상이 좀 크게 왔어요.
네. 네.
세단뛰기 종목 특성상 이게 빠르게 뛰어가지고 한 발로 이제 홉을 하고 뛰고 착지하는 과정까지 발목의 부담이 사실 굉장히 많이 가는 종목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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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네, 네.
그때 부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을까요?
작년에 제가 주종목은 멀뛰기가 아니지만 멀뛰기를 하다가 다쳐가지고 이제 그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그랬었죠.
근데 어찌 멀리뛰기를
아, 제가 고등학교 때도 멀리뛰기를 한 번씩 했었는데 멀리뛰기를 잘 뛰면 세단뛰기도 잘 뛸 것 같아가지고 도전도 해보고 하려고 해봤는데 또 그때 날씨도 비가 와가지고 안 풀렸던 것 같아요, 잘.
어. 그러면 그때 부상 당한 이후로는 어떻게 치료나 재활이나 이런 부분들은 진행이 잘 된 거예요? 어쨌든 올 시즌 동계 때 굉장히 열심히 했다는 얘기 들어보면 잘 된 것 같은데.
그때 이제 다치고 그 다음 시합, 다다음 시합이 선수권 시합인데 그 시합이 대표팀 선발도 되고 정말 어떻게 보면 중요한 시합인데 아파도 어쩔 수 없이 뛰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일단 뛰긴 했죠. 그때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지난해.
부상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운동을 해야 되나.
내가 해야 되나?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.
네. 정말 운동 그만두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올해 더 간절했어요. 저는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될 수가 없다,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진짜 그만해야 되나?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.
실제로 이제 지금 경기를 하면서는 좀 느낌이 어때요?
항상 슬럼프가 있을 때는 뭔가 시합을 딱 들어가면 위축되고 좀 그런 게 있었어요. 제가 어깨를 펴야 되는데 어깨도 못 펴고 약간 그런 느낌?
이렇게 넓은 어깨를.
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제가 이제 최고였는데 순위를 상관없이 항상 제 기록에 항상 도전을 했었는데 실업팀 올라오면서 어느새부터 이제 순위를 신경 쓰게 되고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슬럼프도 같이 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이게 참 선수가 어려운 게요. 처음에 잘하면 끝까지 잘하면 좋겠는데 이게 어쨌든 정말 무섭게도 슬럼프라는 사이클이 한 번씩은 꼭 오기 때문에 그걸 이제 선수가 잘 어떻게 극복하냐에 따라서 정말 어나더가 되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정말 무섭게 주저앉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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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마 이제 지금 그 기로에서 굉장히 우리 규민 선수가 고민도 많고 노력도 많이 하고 하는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마음을 다잡아요?
네.
이게 몸도 힘들지만 사실 정신적으로 되게 스트레스가 심하잖아요.
지금 계신 대표팀 김종일 코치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많이 해요. 훈련할 때도 그렇고 훈련 끝나고도 그렇고 선생님이 저 이제 힘드신 거를 다 알고 계셨었거든요.
음.
더 선생님한테 의지를 했던 것 같아요. 선생님한테. 그런데 선생님도 잘할 수 있다, 잘할 수 있다. 선생님이 뭔가 든든한 이런 느낌이 항상 있어요. 저는 잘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저는 지금 계신 선생님 때문인 것 같아요.
어... 음. 이게 사람이 되게 그 인복이라고 흔히 그렇게 표현을 하죠.
네.
어, 그런 좋은 지도자가 또 옆에 있다라는 게 아마 우리 규민 선수한테는 큰 복이지 않나. 우리 선수가 보는 이 뛰기의 매력이 뭐예요? 멀리뛰기와 세단뛰기의 매력.
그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깨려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 높이뛰기나 장대 높이뛰기는 일 센티미터씩 올릴 수 있지만 저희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. 자기가 뛸 수 있을 만큼 뛰는데 그거를 이제 깨려고 항상 열심히 하고 그 부분이 더 재밌게 느껴진 것 같아요.
특히나 이제 이 세단뛰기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이제 이 신체적인 능력이 중요하고, 그래서 매번 이제 이 체중 조절이라든지 운동이라든지 체력 운동 이런 것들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은데, 라이벌이 음식인 이유가 있나요?
네. 네. 제가 먹는 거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달달한 것도 엄청 좋아하고 해서 시즌 아니고 이제 동계훈련 때는 저도 한 지금 체중에서 한 삼 킬로그램 정도?
어, 그래, 지금 체중을 칠십삼 킬로그램 정도 써줬는데, 오, 그때는 살짝 조금 풀어져 있는,
그때는 한 칠십오 킬로그램 좀 넘었고 그래요. 풀어진 것도 풀어진 건데 그때 이제 먹어야 지금 좀 더 여한이 없다 해야 되나?
아, 참을 수 있다. 그래도 지금 뭘 그렇게 좋아해요?
네, 참을 수 있는.
달달구리한 것 중에?
전 카페를 많이 가요.
카페 가서 막, 막 휘핑크림 막.
네. 쿠키랑 이런 것도 좋아하고.
<laughs> 아, 되게 지금 막 상남자같이 어깨 넓고 막 쿠키 이런 거 <laughs> 좋아한다고 하니까, 아, 지금 약간 순댓국에 뭐 소주 한잔 할 외모로 와가지고는 <laughs> 갑자기 쿠키를 좋아한다고 하니까.
아, 이것도 하고 왔어야 되는데. 아.
<laughs> 아무래도 신기록 제조기라는 좀, 어, 이름이 붙어 있어요. 어, 왜, 왜, 약간.
모르고 있었어요.
아, 모르고 있었어요? 아, 알 법한데, 그래요? 그 대회 때마다 사실 신기록을 굉장히 많이 세우기로 잘 알려져 있고, 이게 이제 이 세단뛰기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나라 계보가 있잖아요.
네.
근데 김덕현 선수 이후에 굉장히 독보적인 어떤 선수가 드러나지 않아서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있나요?
네. 고등학교 때도 잘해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, 제가 그때 십육 미 사십삼이라는 기록을 뛰었는데 지금 십육 미 팔십이까지 뛰었는데 초중반 기록에서 후반을 가려고 하면은 이게 느낌이 너무 달랐던 것 같아요. 지금이랑.
음.
비율도 그쪽 이제 십육 미 초반, 중반 뛰는 선수들은 많았는데 후반 뛰는 선수들은 많지 않았거든요.
그쵸.
대한육상경기연맹 기록표를 봐도. 근데 올해 제가 목표가 십육 미 칠십 정도 보고 있었는데 일단 제 목표는 이렇던 것 같아요.
이게 이제 김덕현 선수가 이제 한국 신기록이 지금 이천구 년도에 세운 그 십칠 미터가 좀 넘는 기록. 이게 십칠 미터가 뭔가 마의 숫자같이 느껴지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기사를 쓰는 기자 입장에서만 봐도.
네.
근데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십칠 미터라는 그 길이가 어때요?
네.
본인 느끼기에는?
십육 미 팔십이 뛸 때도 느낀 건데 십칠 미는 갈 수는 있지만 그 과정을 이제 한 번 더 step by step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십칠 미를 뛰려면은 아직 많이 부족한 상태여가지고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스피드도 그렇고
본인이 약간 구체적으로 뭘 좀 채워야겠다라고 느끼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
일단은 스피드를 좀 더 올려야 갈 수 있을 것 같고, 그 이상 가려면 저에게 스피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그 올해 아시안게임이 사실 열리기로 했다가 연기가 됐죠, 내년으로.
네.
좀 변수가 생겼어요? 본인의 어떤 계획에?
한 달 정도 빨리 시즌이 시작되게 됐는데 훈련도 좀 다르게 들어가서 그런 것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 같은데, 어떻게 보면 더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지금 기간이 막 그렇게 많이 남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뛰고 싶은 생각이 있죠.
음.
아시안게임을 못 뛰었으니까.
그 다른 종목이긴 하지만 사실 이 육상 종목에서 지난해부터 <laughs> 왜 무슨 얘기할지 알 것 같아요?
네. 네. 네.
어, 올해까지 사실 이 우상혁 선수가 높이뛰기도 비인기고 많은 사람들이 그닥 관심을 갖지 않았던 종목인데 우상혁이라는 사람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굉장히 스포트라이트도 많이 받고 많이 기대를 하게 되고 또 이번에 세계선수권을 이제 출전을 한단 말이죠.
네. 네. 그쵸. 네. 네.
좀 뭐 부럽기도 하고 나도 저 자리에 있고 싶다, 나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어때요?
진짜 육상이 세계선수권 나가서 그러는 게 진짜 엄청 어려운 일인데 그걸 상혁이 형이 해내서 이제 한국 선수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것 같아서 저도 동기부여가 좀 더 됐던 것 같아요. 상혁이 형을 딱 보면은 아, 저러니까 세계선수권 가서 일 등하고 할 수 있구나. 뭔가 운동으로 이런 면에서는 정말 많이 배워야 될 사람인 것 같아요.
약간 높이뛰기에 우상혁이 있다면 세단뛰기도 또 이제 유규민이 있으면 되니까 <laughs> 제가, <laughs> 제가, 제가 해보겠습니다.
네, 제가
약간 종목마다 전성기라고 표현하는 시기들이 좀 있잖아요. 물론 개인차가 다 있긴 하겠지만 세단뛰기는 어때요?
네, 네. 저희 선생님께서는 아직 세단뛰기를 알려면 너무 어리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.
아, 세단뛰기의 피떡이군요.
네, 선생님 말씀은 그래요.
<laughs>
저는 그래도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말씀 많이 하셔서 더 성장할 수 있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.
어, 중요한 얘기네요. 유규민의 전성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. 아직 피떡일 뿐. <laughs> 좀 세단뛰기 하면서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목표치가 있어요? 뭐 내가 세단뛰기 선수로서 꼭 이루고 싶은 목표.
상혁이 형이 새로운 역사를 계속 만들고 있잖아요. 어, 저도 이제 세단뛰기에서 역사를 대한민국 최초 뭐 이런 최초가 붙는 이런 거를 좀 하고 싶고, 그 다음에 중국 선수들이 세단뛰기에서도 메달을 따고 있는데 제가 한국인 최초로 열심히 해서 저도 올림픽에 도전해 볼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죠.
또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세단뛰기라는 종목을 좀 많은 분들이 좀 사랑해주고 또 우리 규민 선수도 응원해주면 좋으니까요.
네.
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.
세단뛰기 종목 정말 재밌는 종목이니까 관심 더 가져주시고 하면은 저희 세단뛰기 선수들도 같이 이제 기록도 올라가고 하다 보면은 올림픽이나 세계선수권 가서 도전해볼 수 있는 실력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김유정의 더라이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세단뛰기 유규민 선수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
화이팅!
화이팅!